사실 예, 우리나라에 이렇게 여성 싱어송라이터 분들이 이렇게 많지 않거든요. 근데 노래를 직접 써서 게다가 가창력까지 뛰어난 박화요비 씨. 그 오늘 설날인데요. 설날에 어른들도 많이 보시거든요, TV.
예.
근데 이제 어른들 같은 경우는 R&B도 좋아하시겠지만 R&B보다 어른들은 꺾는 거 하면 뭐니 뭐니 해도 이 우리의 전통가요.
네.
예, 트롯을 되게 좋아하실 텐데 동백아가씨라는 노래가 있는데 너무너무 잘해요.
네. 좀 예.
한번 박수를 청해 볼까요?
네.
네. 좋아요, 예, 좋아요.
수없이 수많은 밤을 내 가슴 도려내는 아픔의 겨울로 얼마나 울었던가. 동백아가씨 그리움에 지쳐서 울다 지쳐서 익은 발바닥에 마음이 들어서.
야,
아유,
야, 왜 좋지 이렇게 이런 노래가?
저도 되게 좋아요. 네.
아니 무대에 있는 사람이 좋아야 밑에 그 보시는 분들도 좋아하실 거예요.
네. 이번에 제가 또 이제 3월 달에 콘서트 하는데요.
예.
22일 날 23일 이렇게 말해도 되죠?
아, 말하세요.
네.
예.
3월 22, 23 역도 경기장에서 예, 갔거든요.
예. 예.
여러분들 많이 와주시면 좋은 트로트 연습해서 또 들려드릴게요.
예. <laughs> 자, 이제 박화요비 씨 노래를 또 몇 곡 또 들어봐야 되는데, 예.
<laughs> 예.
어떤 곡 준비하셨어요? 예.
오늘 의상하고 굉장히 나름대로 매치를 하려고 신경 쓴 그런 분위기 노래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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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섹시한 노래. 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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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샘 브라운의 스탑이란 노래 들려드릴게요. 네.
박수를 청해 드리겠습니다.
<laughs>